매일 말씀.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일일 토요일 매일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사무엘하 십이 장 이십사, 이십오 절입니다. 다윗이 그의 아내 밧세바를 위로하고 그에게 들어가 그와 동침하였더니 그가 아들을 낳음에 그의 이름을 솔로몬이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그를 사랑하사 선지자 나단을 보내 그의 이름을 여디디야라 하시니 이는 여호와께서 사랑하셨기 때문이더라. 말씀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에 대하여 말해줍니다. 하나님이 솔로몬을 사랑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솔로몬을 사랑하셔서 선지자 나단을 통해 그의 이름을 여디디야라 지어 부르게 하셨습니다. 여디디야, 하나님 야훼의 사랑을 받는 이란 뜻입니다. 솔로몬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로 불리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은 사랑받는 자에게 특별한 의미를 부여하였습니다. 이름을 지어 부른다는 것은 그 이름의 의미와 가치를 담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솔로몬을 여디디야라 부르시면서 특별한 의미를 부여하셨습니다. 그 의미가 여디디야, 즉 야훼의 사랑을 받는 이란 것에서 그대로 드러나게 됩니다. 솔로몬, 그가 하나님 야훼의 사랑받는 자입니다. 솔로몬에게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하는 그를 이스라엘의 왕 삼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 솔로몬이 다윗의 뒤를 이어 이스라엘 왕이 됩니다. 그때 아도니야의 반란이 있어서 위기를 맞기도 하지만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 솔로몬은 약속의 말씀을 따라 왕으로 등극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하나님의 사랑이 사람을 존귀하게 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말씀이 있는 우리에게 그의 나라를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하는 우리를 그 나라에서 존귀하게 세워 주실 것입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갑니다. 우리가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으로 존귀하게 됩니다.